네, 성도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간증하러 올라온 함진군입니다. 어, 제가 이제 전역을 한 지 이제 육 개월이 돼가지고 육 개월이 됐는데도 계속 군 관련된 내용이 이제 이슈가 나오면은 항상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제 어제도 이제 군 관련된 이슈가 있어가지고 왜 저한테 연락이 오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 나도 모르는데 어떤 상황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막 연락이 어떻게 오냐, 나도 연락 온 게 하나도 없는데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역을 하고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있으면서 좀 여러 가지 많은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아르바이트 아침에 하고 있, 아, 아르바이트를 아침에 하면서 지금 돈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동안 취업을 준비하면서 이제 그동안 군대에 있었을 때도 동기들도 그렇고 이제 다들 각자 진로를 위해서 막 준비하고 또한 뭐 시험 보러 다니고 또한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이런 부분들 가운데서 좀 조급한 마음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다른 동기들은 어떻게든 뭐 자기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진로를 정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크게 막 그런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냥 하면 되는 이런 상황들 가운데 있다 보니까 어 뭐 자기가 원하는 진로를 위해서 뭐 서울로 이사를 가서 거기서 이제 숙박을 하면서 숙식을 하면서 뭐 공부도 하고 뭐 취업 준비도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역을 하고 이제 전주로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 가운데서 이제 여러 가지 말을 들었어요. 남들은 다 올라갔는데 너는 왜 내려가냐. 그리고 또 심지어 이제 저번 달에 저희가 이제 또 집 이사를 했는데 더 내려온 거죠. 그러면서 남들은 올라가려고 막 노력을 하고 막 바삐 막 올라가려고만 하는데 너는 왜 더 내려가려고만 하냐. 그래서 뭐 이런 어 교회를 다니는 부분과 또한 이제 가족이 이사하는 부분들에 대해 얘기하면서 정읍으로 이사를 가게 됐다 이런 표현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런 가운데서 이제 여러 가지 취업 관련된 부분들과 또 이제 제가 군대 다녔을 때 넣던 적금이라든지 또 이제 제가 한 달에 사용하는 뭐 핸드폰 요금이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달달이 나가야 되는 이런 돈들이 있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군인이라는 직업을 가졌을 때 벌어들였던 수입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없는 수입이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금전적인 부분들도 어 크게 어 마음의 부담이 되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하는 가운데 또 이제 그런 부분에서 또 기가 막히게 막 이상한 데서 막 연락이 오더라고요. 막, 막 고수익 막 이런 어, 막 이런 일자리들을 하면서 배우기만 하면은 막 이렇게 하는 막 그런 막 취업 관련된 부분들 막 이렇게 연락도 많이 오고, 또 이제 아는 사람들 통해서도 아, 너는 성실하니까 이렇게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거다. 같이 일하자. 이런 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이제 교육을 받으면은 뭐 취업 이렇게 해주는데 그 교육이 알고 보니까 맞아 토요일, 주일 이렇게 해서 교육을 받고 하는 이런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이런 상황들이 다 집회를 참석하지 못하는 시간대와 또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마음의 거리낌이 있는, 이제 돈을 벌어도 약간 이게 맞나 싶은, 정말 정말 내가 주님 안에서 이렇게 떳떳하게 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이런 직업들이랑 이런 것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다 보니까 계속 많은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제 많은 기도를 했었고, 어, 어쨌든 어, 가족이 정읍으로 이사를 왔고 정읍 금분교회에서 이제 주님을 잘 섬기기로 하나님께 약속하고 또한 정읍 금분교회에서 섬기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었기 때문에 아, 나는 정읍 금분교회를 떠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취업을 어, 준비함에 있어서도 그렇고 또한 이렇게 어, 진로를 알아봄에 있어서도 그런 이러한 조건들, 아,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집회를 참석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집회를 참석할 수 있는 주간에 일하는 그러한 직업들과 또한 이제 뭐 주말이라든지 이제 주일날 일을 안 하는 그러한 직업들로 이제 계속 이렇게 찾아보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점점 시간은 지나가면서 제 공부를 하면서 시간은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통장의 <laughs> 잔고는 점점 떨어지고 있고 이제 알바를 또 구해야겠다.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취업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알바를 구하려고 하는데 또 막 이제 이제 알바를 구하고 있는 곳들은 다 주말 알바를 구한다든지 아니면은 밤에 하는 이런 알바. 이것도 또 첫 번째로 생각했던 이런 집회를 참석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 아웃되는 그러한 내용의 그런 알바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 집회 때 소그룹 기도 시간 때도 이제 기도 제목으로 이제 알바를 구함에 있어서 합당한 알바를 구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 제목을 냈었고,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많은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전주에서 아침에 했었던 이런 다이소 알바를 지금도 계속 하게 되었는데요. 어, 어찌됐든 이러한 어, 선택을 하고 이렇게 알바를 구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서 이제 계속 하나님께서 계속 부담을 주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새벽 이슬 시간에 이제 책자 교재 책을 가지고 이제 교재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가장 최근에 교재를 나눴던 내용이 하나님을 중심을 보시는가라는 내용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교재를 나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하나님을 중심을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는 이야기는 이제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외모를 보고 이렇게 이 사람은 어떨 것이다라고 판단하시는데 하나님은 그런 중심을 보신다라고 처음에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근데 이제 책자에서 소개하는 것은 그 중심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내가 과연 정말 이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을 보신다고 말을 하는데 과연 내 중심은 정말 하나님이 있는가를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좋을 때만 하나님을 찾는 이러한 버릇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내 생각대로 이런 판단을 했는데, 아, 이거는 하나님을 위한 거야. 이거는 하나님은 내 중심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실 거야 라고 내 기준에 하나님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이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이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말을 하지만 내 기준에서 하나님을 중심을 보신다는 것은 이거는 좀 잘못된 생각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선택을 하고 어떤 것을 결정함에 있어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나의 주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정작 종이 된 저는 그런 주인께 이런 판단에 이런 것들 맡기지 않고 내가 이미 선택해놓고 하나님 전 이렇게 선택했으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내, 내, 내 멋대로 내가 주인된 삶을 계속 살고 있었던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삶을 살았었구나. 아, 하나님을 경외했으면은 오히려 하나님께 더 묻고, 어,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아, 하나님, 어, 이 길이 이렇게 보여졌는데 이 길을 가는 것이 맞, 맞을까요? 하고 물어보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이러한 습관과 그러한 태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계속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어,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이소 알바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것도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다이소 알바하고 나서 이렇게 오고, 오면은 이제 집에서 이제 어떤, 어떤 날은 피곤해서 이렇게 잘 때도 있지만은 이제 어, 더 기도하는 시간이 되고 아침에 이제 어쨌든 뭔가 깨어 있는 상태에서 뭔가 피곤한데 뭔가 이제 또 다이소 알바를 하고 나니까 뭔가 몸이 풀려서 그런지 뭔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피곤한 것 같기도 하고, 그때 이제 뭐 이제 아버지께서도 집에서 이제 찬양도 틀어놓으시고 말씀 이제 오늘의 큐티 말씀도 이렇게 틀어놓고 하는 걸 이제 들으면서 아, 하나님께 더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이제 앞으로 이제 취업을 준비함에 있어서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이제 구하는 그런 것을 통해서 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성도가, 그러한 청년이, 그러한 형제가 될 수 어, 있기를 성도님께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십 분, 어, 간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